안녕하세요. 야미입니다. 진미채보다 맛있는 보들보들 황태채 무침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고급진 밥도둑 바로 만들어 볼게요. 황태채 백 그램이고요. 황태채 찢을 때 손으로 쭉쭉 찢으셔도 좋고요. 좀 질긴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면 되세요. 황태 지느러미 부분에 가시가 있어요. 손으로 찢으면서 만져가면서 가시를 제거해 주셔야 먹을 때 찔리지 않아요. 요렇게 황태채 백 그램을 손질했어요. 생각보다 많죠? 이걸 바로 무치면 딱딱해요. 그래서 포실포실 만들어 줄 건데요. 요게 첫 번째 비법이에요. 물을 넣지 않고요. 맛술이나 미림으로 수분을 줄 건데요. 소주를 넣었더니 저는 쓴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주나 청주 말고 맛술 네 숟가락을 넣고 살살 버무려 줄게요. 여기에 참기름 두 숟가락과 매실액 두 숟가락을 미리 넣어줄 건데요. 궁중떡볶이에 떡에 간이 배이라고 참기름이랑 간장 미리 발라주잖아요. 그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비법은요. 황태채를 덮어주는 거예요. 팬을 중약불로 하고 황태채를 덮어줄게요. 겉이 노릇노릇해지면 불을 꺼줄 건데요. 겉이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한번 덮어주면 황태가 더 고소해지더라고요. 한번 황태를 덮은 다음에 팬을 닦아서 정리해 줄게요. 세 번째 비법은요. 양념을 볶아주는 건데요. 그냥 무쳐도 맛있습니다. 그런데 양념을 한 번 더 볶아주면 맛과 향이 좀 더 깊고 더 맛있습니다. 불을 끈 상태에서요. 간장 두 숟가락, 맛술 두 숟가락, 매실액 두 숟가락, 고추장 두 숟가락 듬뿍 넣고요. 이제 약불로 켜주세요. 양념을 섞어가면서 볶아줄게요. 이렇게 바글바글 거리면요. 불을 꺼주시고요. 이때 꿀 두 숟가락을 넣어주세요. 꿀도 좋은데 전 조청 넣어도 맛있더라고요. 조청이나 꿀 상관없으니까 두 숟가락 넣어주세요. 여기서 양념 맛을 보시고 입맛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저어주면 금방 식어요. 양념이 따뜻해졌으면 덮어놨던 황태채를 넣고 이렇게 버무려 주시기만 하면 끝이에요. 마지막에 고소한 참기름 참깨 넣고 마무리해주면 밥도둑 완성입니다. 황태채 무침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맛반찬으로도 좋고요. 술안주로도 딱이니까 명절 전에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